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삶에 고난이 없고 평탄한 삶을 살면 사람의 마음이 무뎌집니다. 무뎌진 자리에 말씀이 채워지지 않으면 그 자리는 마귀가 꿰차고 들어와 앉아 사람의 마음을 장악하고 정신을 지배합니다. 마음이 무뎌지면 자극에도 별 반응이 없습니다. 대환란 때 메시지를 전해도 들을 때뿐 뒤돌아서면 언제 들었나 하게 됩니다. 열정도 갈급함도 가난함도 굶주림도 느끼지 못합니다. 이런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세상적인 열정은 있어도 말씀에 대한 열정은 없습니다. 세상적인 갈급함, 굶주림은 있어도 말씀에 대한 갈급함은 없습니다. 이런 마음 상태, 영적인 상태, 겉으로는 부요하고 부족한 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영적으로 나태하고 게으르고 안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 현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마음 상태는 영적으로는 매우 곤고하고 가련하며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둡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릅니다. 혼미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가 맞는지도 잘 모릅니다. 지혜가 없기 때문에 어두운 길을 걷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주님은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고 합니다. 주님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내려놓고 고난이라는 불시험을 통과하여 정금 같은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작고 일시적인 고난들은 잠자고 있는 영을 깨우지 못합니다. 영적 각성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힘드니까 반짝 주님을 찾았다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영적인 일에 형식적이고 세상 일에 분주하고 그것에 더 관심을 가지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또 힘든 일이 있으면 그때 또 잠깐 주님을 찾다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고를 반복합니다. 그러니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영적 성장이 멈춘 상태이며 지지부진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내게 유익입니다. 불시험을 받을 때는 힘들지만 그 시험을 잘 견디고 인내하면 자신이 느낄 정도로 쑥 성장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고 하십니다. 그분이 주시는 의의 옷은 회개를 통해 준비되어야 합니다. 대가지불 없이는 얻어지지 않는 것이죠. 또한 안약을 사서 발라보라고 하십니다. 신앙에 열정이 없고 미지근한 심령은 대부분 영적으로 어두워서 자신의 벌거벗은 수치를 보지 못합니다. 자신의 영적인 비참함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세상 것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끊임없이 세상을 추구하며 양다리 걸치면서 미지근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영적인 눈이 떠져야 자신의 벌거벗은 수치를 보며 애통할 수 있게 됩니다. 애통해야 참된 회개도 가능하겠죠. 영의 눈이 떠지지 않았기 때문에 분별력이 없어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어리석은 판단과 어리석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영의 눈이 떠진 상태라면 진리의 빛을 바라보며 좁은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빛이 우리 마음을 비춰야 합니다. 말씀이 지식이 아닌 레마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말씀 읽기도 게으르고 기도도 겨우 내 문제 해결을 위해서만 한다면 어떻게 발전이 있고 진보가 있으며 성화가 있겠습니까? 뚫어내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깊은 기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변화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분과 친밀함을 누리는 단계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마음 문을 열어놓고 그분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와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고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소리, 정욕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말씀에 귀 기울이시길 축원합니다. 말씀을 적당히 보지 말고 말씀을 충분히 먹으시길 축원합니다. 기도로 힘을 얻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